안녕하세요. 사과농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스마트 라이프스타일 크리에이터 리지입니다. 네, 여러분, 아이패드 쓰다 보면 이것저것 좀 많이 사게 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잘 쓰고 있는 아이패드 액세서리들을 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아이패드 액세서리를 조금 괜찮은 걸 쓰면 확실히 좀 더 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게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패드 미니를 쓰고 있기 때문에 미니를 기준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저는 아이패드 미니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패드 미니는 이렇게 생긴 친구인데요. 손바닥만한 사이즈잖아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요 케이스를 또 너무 큰 걸 쓸 순 없고 좀 컴팩트한데 또 약간 다이어리 같은 느낌이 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한 케이스입니다. 요거는 에이오드라는 브랜드의 케이스예요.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이렇게 안에 색상이 초록색으로, 초록색 벨벳 질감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바깥에는 비건 레더예요. 그래서 부드러운 질감을 가지고 있어서 아주 만족스럽게 쓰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요즘에 가장 잘 쓰고 있기도 하고 많이들 물어보시기도 해가지고 가장 먼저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아마 컬러는 다양하게 있을 텐데 저는 제가 갖고 있는 게 초록색 베이스가 많아서 이걸 선택을 했고요. 요거는 이렇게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자석형이에요. 제가 이거 말고도 다른 케이스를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다른 케이스들도 좋았지만 요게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쓰기 전에 썼던 것도 아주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버를 쓰지 않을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요 아라리 케이스를 사용을 했는데 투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는 거고, 여기 펜슬을 수납할 수 있는 홀더가 있고, 그다음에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치대를 바로 갖고 다니지 않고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만족스러웠던 점이었어요. 그래서 요것이 각도도 두 가지 각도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아주 만족스럽게 잘 썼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쓸 때는 제가 북커버를 함께 썼었거든요. 이거 진짜 많이 쓰고 다녀서 아마 다들 아실 텐데 From the Early Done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북커버예요. 이 아이패드 미니를 위한 케이스나 커버가 아니라 북커버라서 이렇게 사이즈가 맞아요.
얘가 좋았던 이유는 북커버들이 정말 많은데 보통 책을 덮는 거다 보니까 그렇게 어, 폭신폭신하지 않거든요. 이게 폭신폭신하지 않으면 액정이 손상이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저는 이제 폭신폭신한 북커버들만 골라서 이 미니에다가 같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다음으로 또 진짜 잘 쓰는 북커버는 <laughs> 짜잔! 요건 오이뮤 제품인데요. 오이뮤 제품이 좋았던 점 중에 하나는 여기 이렇게 수납이 엄청나게 많이 돼요. 그래서 저는 또 아이패드 액세서리를 여러 가지를 갖고 다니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수납이 많이 된다는 게 너무 메리트 있는 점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뭐 이것저것 넣어서 잠그고 이렇게 해서 똑딱이로 잠그고 이렇게 가방처럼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아주 귀여운 친구입니다. 저는 또 이제 이렇게 민트 컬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쓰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강렬한 토마토에 빠졌을 때는 요 애플 정품 폴리오 케이스를 쓰기도 했었는데, 요거는 사실 그렇게 추천한다 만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요거는 굉장히 얇은 게 메리트이긴 한데 저는 이제 꼭 이 정품 폴리오 케이스를 쓰라는 말은 못 하겠어요. 왜냐면 이거는 어차피 금방 닳아서 금방 더러워지고 금방 새 걸로 바꾸게 될 거기 때문에 어, 사실 저렴한 거 쓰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걸 <laughs> 보여드린 이유는 제가 이 짠! 이 토마토 파우치를 아주 만족스럽게 잘 썼기 때문이에요. 이북 리더기 파우치인데 제가 이제 아이패드 미니용으로 사이즈를 조금 키워서 주문을 해가지고 쓴 건데 얘도 패딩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개성이 넘치는 이 토마토 컬러와 잘 어울려서 썼습니다. 그래서 이 토마토가 너무 귀엽잖아요. 올해 가장 귀여운 야채가 뭐냐라고 하면 전 토마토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올해 가장 best of best 야채는 토마토다. 그래서 이 토마토 케이스와 쓸 때 같이 쓰려고 준비해둔 요 빨강 색깔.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아이패드 미니를 북커버랑 같이 사용을 하, 하거나 아니면 전용 케이스랑 사용을 했었는데, 그 다음에는 제 필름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얘가 언제까지 계속 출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제가 만든 필름 중에 가장 열심히 잘 쓰고 있는 필름 중에 하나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종이 필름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종이 필름 만들고 그 다음에 매트 필름 만들고 그 다음에 다이아 필름이라고 강화유리 필름을 만들었는데요.
이게 사람마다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까 필름 종류도 다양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는 필기를 많이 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좀 더 뭔가를 시청하는 데 시간을 많이 쓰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트 필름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매트 필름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어, 매트 필름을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영상을 보기도 하고 아니면 글을 많이 읽기도 하는 기계다 보니까 눈이 편안해서 매트 필름을 사용하고 있고, 어, 종이 필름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각사각한 질감이, 어, 어느 정도 있어서 어, 필기감도 꽤 보완이 많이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는 필름이라서 여러분한테 소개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매트 필름은 정말 이름 그대로 매트한 질감이라서 부드러운 질감이에요. 고급 코팅지에 글을 쓰는 기분이 드는 그런 종이에요. 왜 약간 두꺼운 종이에다가 글씨 쓸 때 부드러운 느낌? 그래서 매트 필름은 저는 미니에다 쓰는 게 또 제일 조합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고, 이게 제가 언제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이라는 얘기를 붙인 이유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필름이긴 하지만 이 원자재가 너무 비싸고 언제 단종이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한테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laughs> 빨리 쟁이세요. <laughs> 그래서 요거 저는 아주 잘 쓰고 있고, 요거랑 잘 쓰고 있는 게 바로 메탈 펜촉이죠. 마이테크 메탈 펜촉이라는 제품인데 지금 저는 투명 컬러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같이 썼을 때 사각사각한 소리가 나잖아요. 이게 아주 좋은 점. 그래서 사각사각한 필기감을 같이 내고 싶을 때는 매트 필름이랑 요 메탈 펜촉을 같이 쓰면 사각사각함의 그 느낌을 즐기실 수 있다. <laughs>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펜슬은 애플 펜슬이에요. 애플 펜슬 프로인데, 어, 프로 밖에 이렇게 커버를 씌워놓은 형태거든요. 여기 보면은 샤프, 제도 샤프 디자인이에요. 너무 예쁘죠? 레트로함이 낭낭한 그런, 실제로 요것도 제도 샤프에 있는 거랑 똑같은 그 친구죠. 그래서 이렇게 글씨를 쓰면 내가 마치 정말 샤프로 글을 쓰는 느낌이 엄청납니다. 종이에 있던 그 느낌을 정말 백 퍼센트 그대로 구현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아날로그의 그 감성을 그대로 가져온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즘에 잘 쓰고 있고요. 저는 펜슬을 여러 개를 지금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인데 하나는 애플펜슬 프로, 그리고 두 개는 낼나 펜슬입니다. 낼나 펜슬이라고 이 스타일러스 펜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뒤에는 이제 고무로 돼 있어서 이렇게 터치 방식이 되는 친구고, 충전은 무선으로 하거나 아니면 여기에 C타입을 사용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물리 버튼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펜슬을 저는 평소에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보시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얘는 이제 메탈 펜촉은 조금 앞에가 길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세밀한 느낌이 나요. 그 옆에 있는 초록 색깔 낼나 펜슬은 보시면 앞에가 조금 더 짧은 볼펜 팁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더 단단한데 좀 짤뚱한 펜슬 쓰는 느낌? 약간 볼펜 중에서도 좀 더 영 점 칠에 가깝다면 이 친구는 영 점 삼에 가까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좀 더 굵은 볼펜을 쓰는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볼펜 같은 느낌. 그래서 볼펜 촉을 사용을 하고 있고, 얘는 코어 팁이라고 해서 메탈에 비하면 덜 단단하겠지만 어, 코어 팁은 약간 조금 더 한 이 비 연필, B 연필 쓰는 듯한 좀 그런 묽은 느낌이 살짝 나서 어, 밑줄을 친다든지 약간 낙서를 좀 많이 한다든지 요럴 때 쓰는 펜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사실 펜촉을 다 바꿔가면서 쓰면 되기는 하지만 저는 그냥 펜슬을 여러 개 <laughs> 갖고 다니는 걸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를 갖고 다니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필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필통인데요. 너무 귀엽죠? Focus on my growth라고 나의 성장에 집중해라 라는 멘트예요. 그래서 노트 디자인이고, 아니면 이 안에도 보면은 너가 진짜로 집중해야 될 때가 언제냐라는 이야기가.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닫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밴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패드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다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가지고 다닙니다. 컬러도 잘 맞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다 초록색 베이스에 아이보리 베이스랑.
맞아, 딱이다.
네. 그래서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갖고 다니면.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저는 이게 다 연필이랑 샤프 디자인이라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펜촉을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사실 펜촉 말고 또 펜슬의 특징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얘네 두 개는 같은 거고 컬러만 다른 거고, 얘는 이제 애플 펜슬이잖아요. 어떤 게 다르냐면 얘는 터치 방식으로 이렇게 뭔가 기능 조작이 되는데 얘는 물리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물리 버튼이다 보니까 터치는 내가 원하지 않을 때 눌리는 경우가 좀 더 많은데 얘는 그래도 내가 원할 때 딱 이렇게 누르는 방식이에요.
이게 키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뭐 지우개로 바꾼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쓰다가도 눌릴 수 있죠. 눌릴 수 있는데 저는 애플 펜슬은 이 각도를 돌려도 잘 뭔가 내가 원하지 않을 때 눌리는 점들이 많은데 이거는 사실 각도를 살짝 바꿔서 쓰면 또 그렇게 물리 버튼이 이렇게 신경 쓰이거나 잘 눌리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쓸 때 아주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가 너무 예뻐서 저도 이제 두 개를 다 사버렸어요. 원래는 초록색만 쓰다가 노란색이 출시된 거예요. 근데 노란색이 또 제 시그니처 컬러다 보니까 아, 안 살 수가 없네? <laughs> 그래서 사버렸습니다. 저는 지금 어, 아이패드가 여러 개가 있는데 아이패드 중에서도 매직 키보드를 쓸 수 있는 모델은 매직 키보드를 쓰고 있어요. 근데 아이패드 미니를 쓰고 있잖아요, 지금은. 미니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를 쓰기가 되게 애매해요. 요만한 사이즈의 키보드도 나오기는 하지만 그게 키가 너무 작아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는 키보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미니다 보니까 굳이 키보드를 쓸 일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필요한 때에는 접이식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접이식 키보드의 장점이라고 하면 그래도 만듦새가 좋아서 여기 이렇게 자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접힐 때 탁 하고 안정감 있게 잘 펼쳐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키감도 저렴한 친구들 중에서 나쁘지 않다. 메모장에 글 잠깐 쓸 때 정도는 아주 만족스러운 친구다. 그래서 갖고 다닐 때 뭐 이렇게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거 크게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요렇게. 그리고 충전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 정품 케이블을 사용할 때도 있는데 제가 지금 다 보여드린 게 초록색이잖아요. 제가 초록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초록색에 또 맞춰가지고 이제 넬나에서 나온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정말 좋아요. 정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백사십 와트까지 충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고속 충전도 되고 해서 저는 이렇게 원래 뭐 파우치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주는데 어댑터 그거랑 같이 보관을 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핸드폰, 노트북, 아이패드 다 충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아이패드 액세서리 쓰는 것들을 다 보여드렸는데 맨날 진짜 쓰는 거다 보니까 자주 보던 것들이 아마 많이 나왔겠죠? 또 정말로 진짜로 진실하게 <laughs> 자주 쓰고 있는 것들이라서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댓글로 여러분이 잘 쓰고 계신 액세서리를 추천해 주시면 저도 한번 잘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추천해 주신 거. 그래서 어, 추첨을 통해서 세 분한테 제가 잘 쓰고 있는 이 케이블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